라이딩 여행을 떠납니다.
제 자전거입니다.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이 저희는 오늘 스페셜라이즈드의 루베를 타고 라이딩 여행을 떠납니다.
채희입니다.
제가 벌써 등산을 시작한 지 8년차가 되어가는데요. 보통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이딩을 함께 하시더라고요. 최근에 동생의 하체 힘 기르기 프로젝트로 스페셜라이즈드에서 진행하고 있는 Together We Ride라는 챌린지를 도전하게 됐어요. 10개 국가가 함께 도전하는 챌린지로 4월 한 달 동안 500km를 타면 되는 라이딩 챌린지인데요.
제가 이 캠페인에 도전을 하면서 자전거를 요 며칠 탔는데 등산보다 잘 맞는 것 같은. <laughs>
어디로 투어를 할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등산을 하고 집에 가는 길에 문경 쪽을 지나가게 됐는데 땅도 평평한데 나무도 막 돼 있고 자전거 길도 있어서 라이딩하기 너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에서 한 2시간 정도면 올 수 있고 베스트 드라이버가 뿌릉뿌릉 해서 왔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저희가 이거 넣느냐 정말 고생했거든요. 언니가 도와줄까? 아우 잠깐만! 저기 안에서 하나 들어야겠다. 둘, 셋!
가볍지 가벼워.
자전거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마운트도 샀는데 생각보다 엄청 튼튼한 게 왔어요.
한 바퀴 수술 들어갑니다.
사실 cleat을 오랜만에 신어가지고 며칠 전에 클바링 이미 <laughs> 한 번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긴장이 되는데 여기는 사람이 없어서 화이팅!
고수 같죠?
부릉부릉.
<laughs>
<laughs>
방금 진짜 하수 같았어.
송이대장 나가신다. 부릉부릉. <laughs> 고프로 장착 준비?
여러분에게 정식으로 소개드리는 제 자전거입니다.
<laughs> 이름도 있잖아.
제이의 라이딩 자전거라서 째딩입니다.
<laughs> 제가 오면서 휴게소에서 이 마스크 샀는데 <laughs> 이게 코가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엄청 유용해 보였는데 체인은 창피하다고 안 산다고 안 샀거든요.
<laughs>
괜찮지 않아?
아무래도 무늬가
약간 꿀템이야.
근데 덥지 않겠어?
더울 때 이렇게 하는 거지. 휴식 휴식 이렇게. <laughs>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우회전. 밖에서 돌아. 그냥 가면 되는데? 아, 날씨가 근데 너무 좋고 너무 한적해서 좋아요. 여기서 벚꽃 있는 데까지는 한 20km 정도입니다. 쭉 가다가 좌회전이야.
가다 우회전 아니야?
엥? 가다가 멈추자. <laughs> 채희야, 너 너무 귀엽다, 뒷모습. <laughs> 뭔가 신발이랑 바지랑 모자랑 다 너무 귀여워. 땡땡이랑. <laughs> 겨드랑이 찌르고 싶어. <laughs> 자, 요 앞에서 멈추자. 지도를 외워야 돼.
미안, 여기 아니야. 저 가서 우회전.
알겠어. 여기로 꺾어서 갈까? 차 없는 대로? 이제 저 나무길 쫙 있는데 보이시죠? 저기부터가 자전거길이랑 이어지는 그 길이었던 것 같은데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더운데 재밌어요.
<laughs>
오늘 28도까지 <laughs> 올라간 날이라.
그러니까 덥긴 더워. 근데 이걸 타면 시원하잖아. 지금 기분을 춤으로 보여주세요. <laughs> 재순 너무 잘 가는데? 멋져, 섹시 섹시. 너무 좋다. 아, 여기가 국토종주길이구나.
여기 완전 자전거 나라야.
그러니까 주차를 여기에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좋다. 야, 이거 벚꽃 흩날릴 때 왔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아요. 재순, 재순, 달려, 달려! <laughs> 갑니다! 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하루예요. 너무 멋있다.
여기 보니까 이렇게 국토종주길을 자전거로 쫙 잘 돼 있나 봐요. 아무래도 이 길이 국토종주길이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막 조금 뭐 화이팅 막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게 광고긴 하지만 원래부터 스페셜라이즈드라는 브랜드는 라이딩을 입문하면 누구나 다 꿈꿔보는 브랜드인데 함께하게 돼서 더 신나고 1년 동안 쉬다가 다시 하니까 정말 너무 설레고 너무 좋습니다.
저 약간 멋쟁이 자전거 끌고 있으니까 고수 같지 않나요?
너 지금 진짜 고수 같아. 아니 확실히 다리가 기니까 잘 타 너. 얼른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채희 진짜 잘 가는데?
<laughs> 나 멋있어?
등산하는데 네 힘들다는 거 뻥인가 봐.
아니, 힘들긴 한데 재밌어.
아, 재밌어? 먼저 가.
아, 좋다. 와, 여기 옆에 봐봐. 와, 진짜 예쁘다. 진짜 멋있지? 와, 여기 대박이다.
꽃 마스크를 무시하더니.
아니, 이게 벌레가, 날벌레가 이렇게 자꾸 입으로 막 들어오려고 그래서.
응. 그리고 왠지 배가 나왔더라. 많이 먹어서 그런지.
그래서 이런 마스크 추천드립니다.
응.
아, 역시 산은 보는 게 좋아. 멋있다. <laughs> 와, 와, 숲길이다, 숲길.
아, 일주일 만에 벚꽃이 다 졌네. 지금 여기 다 벚꽃 잎이 다 떨어져 있는데 원래 지난주까지만 해도 완전 벚꽃이었거든요. 그래도 좋지? <laughs> 네가 좋아하는 물이잖아. 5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4.95점이요.
0.5, 05점은요?
그건 저의 새침함입니다.
아, <laughs> 정말 새침하시네요.
<laughs>
그럼 깍쟁이 씨 먼저 가세요죠. 비켜? <laughs> 청청청.
갈게요.
네.
와, 여기 좋다. 앉아. 좋은데? 소개 한번 해주세요.
뭐, 저 소개요? 얘 소개요?
여기, 응.
여기
채희가 배고파서 말이 없어져서 온 카페입니다. <laughs>
꽤나
언니가 갔다 올게, 언니가. 오아시스에 도착했습니다. 한입 해.
와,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재밌긴 너무 재밌어요. 채희가 처음 탄 날 저희가 한 20km 정도를 탔는데 그게 동생의 인생 첫 라이딩이라서 너무 무서워하진 않을까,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너무 잘 타는 거예요.
타기 전에는 바퀴도 엄청 얇고 이렇게 약간 숙여서 타야 돼서 좀 무서웠는데 타보니까 너무 재밌고 턱이나 장애물 있을 때도 되게 이용하고 안정적으로 잘 이렇게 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이 루베 SL8 콤프를 입문자에게 강추하는 이유가 이 퓨처샥 때문인데요. 이 속에 작은 스프링이 충격을 흡수해줘서 팔의 피로를 덜고 부드럽게 달릴 수 있어요. 또 이 강도 조절도 가능하고 이 뒤에 안장에도 동일하게 충격 흡수가 가능한 애프터샥 기술이 적용돼서 오래 타도 굉장히 편하고 정말 안정적이더라고요. 입문자들이 불안함이나 걱정을 덜하게 탈 수 있는 제품이라 정말 강력 강력 추천드리고요. 따란! 그리고 컬러도 이 컬러는 채희한테 딱 어울리고 이 화이트 컬러도 속에서 약간 빛에 따라서 빛이 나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앞으로도 라이딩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말하는 동안 채희가 혼자 먹고 있어서 달려가서 <laughs> 나도 먹을 거야.
근데 제가 등산보다 자전거가 훨씬 재밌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늘 <laughs> 촬영을 하면서 약간 생각이 든 게, 아, 자전거는 내가 촬영을 안 해봐서 괜찮았던 건가?
네. <laughs>
<laughs> 이게 또 촬영을 하면은 열심히 이렇게 잘해야 되니까 조금 더 힘들다?
<laughs> 이 루베를 탈 때 그 질주 본능이 있는데
<laughs> 맞아, 이게 자꾸 멈춰.
야, 여기서 예쁘니까 한번 찍어보자 이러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응. 그치?
자전거 일로 가야 되나 봐.
일로 가?
아니, 여기서 이제 멈추자. 저희는 이제 일몰 시간이 다 돼가서 오늘은 여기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자전거 영상이 너무 서툴러가지고 어떻게 담겼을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저희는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동생이 이렇게나 신나는 걸 보니까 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앞으로 동생이 좋아하는 라이딩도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가자 가자, 안전하게 빠꾸빠꾸. 잠깐 같이 가. <laughs> 망했어.
어떡해.
괜찮아. 내가 안 다친 게 어디야? 네가 안 다친 게 어디야?
그니까. 이게 안 됐었나?
제대로 안 됐나 봐. 세게 한다고 했는데. 돌아가자마자 고프로를 부셔버렸어요.
그래도 즐거웠어. 오늘 재밌었어.
맞아요. 그래도 정말 재밌는 하루였긴 했어요. 뭔가 색다르다고 할까? 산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자전거 타는 것도 꽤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로드 사이클링 본격적으로 입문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스페셜라이즈드의 루베 강력 강력 추천드립니다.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산의 정상을 오르는 성취감을 자전거 타면서도 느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도전 중인 Together We Ride 챌린지도 추천드릴게요.
<laughs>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체이도.
그거 말하면 안 돼?
뭐?
인사하면 돼?
아, 말해, 말해.
<laughs> 그리고 자전거 타고 마주치는 다른 자전거 타는 분들이 이렇게 인사를 <laughs> 해주셔가지고 아주 신선하면서도 따뜻한 경험이었습니다.
언니랑 국토종주 한번 도전해볼래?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일단은 오늘 너무 즐거웠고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저희는 안전하게 얼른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귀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